아, 이번 판 빡겜 한번 가죠.
오케이, 오케이. 저희 한번 보여드리죠.
1등 한번 해놓고, 예,
예, 보여드리죠. 일단, 보여드리고 나서 즐겜 합시다. 예.
1등 한번 해놓고 그때부터 편하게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야.
맞아. 집에서 게임만 한다고 엄마한테 욕먹어. 근데 통장 보여주기 전까지는. 욕먹다가 통장 보여주면, 아, 얘가 돈을 버는구나. 얘가 뭔가 하는구나, 이제.
비유 좋았다.
이거 비행기가 빡겜 스쿼드 비행기니까, 예,
동쪽.
네.
동쪽으로 해서 가자.
그러네.
오른쪽으로 합시다.
예, 리포브카 파워라인.
오케이.
갑시다.
네.
아, 여기서 참아올게요.
오케이, 저 노란핑 갈게요.
내일이 12월 마지막 날이구나. 오케이.
자, 진짜 이번 연도 한 달 남았네.
배그 때문에 시간이 살살 녹았음.
진짜로. 삭제됨.
배그 올해 가기 전에 한 2000 찍으려나? <laughs>
뭐, 시간이요?
네.
저 2000시간 찍었어요, 전 이미.
저도 한 2200? 엄청 많이 했.
다 합치면 7000시간 넘네, 그러면.
예.
나 부계정이 800시간이야, 참고로.
배창이네요, 배창이.
예, 저, 자고 있나면은 밥 먹고 게임하고, 자고 있나면 밥 먹고 게임하고, 이게 일상이에요.
굉장히 밭.
인정.
아,
살살
저도.
인정.
녹는다.
다 그러지, 다. 다시 같이 좀 탈게요. 얻어 탈게요.
네.
오케이.
출발.
그것도 두 권은 어디서 났어요?
이거요?
네.
그거 방송하는데 사주셨어요.
예. 아, 진짜로?
예.
미쳤다.
이야. 난 DMM 티셔츠 저 코드가 너무 갖고 싶어.
아주 그냥 지금 실크로드를 걷고 계시는구만.
예.
엄청 비싸네, 저거.
그럼 실크로드 걷고 있는 대휘님을 위해 추천 질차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저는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방금 좋았다.
아,
좋았다. 그 뭐야, 카카오는 뭐예요? 카카오도 추천이에요?
카카오요? 둘 다 있긴 한데 둘 다 쓸모가 없어요.
아,
<laughs>
이게 리포브카 들어갈까요, 그냥?
그러죠, 셋이.
오케이. 아주 일단 버기에 세워줌.
넌 뒤졌어, 임마. 내려, 이 새끼야.
오케이, 저 짝꿍으로 갈게요. 버스 타고.
내리라고 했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누가 로드킬 하려 그러래, 어?
어이구, 아유, 나 헬령피 보고 대위님 줄 알았네.
헬령. 헬령 가요?
나?
가시는 것 같은데?
야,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겼어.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맥크리로. 두 명 땄다.
나이스. 나이스.
와우, 나이스.
우!
야, 이렇게 하니 여기 듣성.
네.
어디 움프 들고 와. 맥크리가 짱이지.
아, lag!
아니!
안 돼!
안 돼!
lag 걸렸어, lag.
추락사야, 추락사?
예. 아, 이거
나 바로 데일러 감.
아유, 오케이.
무슨 버그야, 이거.
대인이 뭐 하세요?
아, 버그 있어, 버그.
아. 시간만 늘지 실력은 안 느네. 아.
아, 오케이.
대인이 분발 좀 하세요.
예.
아, 진짜.
대인님한테 저런 말 할 사람 몇 없다, 진짜. 유니크하다, 유니크해.
아, 버그 있어, 버그.
아, 맨날 버그 타령하고 있어. 아.
아, 진짜 이 버그야, 버그. 렉 걸렸어.
오케이. 다 왔음, 다 왔음.
오케이, 오케이. 정동이 들어오면 살릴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저게 징징거리는 게 저거구만.
아, 미안해. 뭐야? 죽었어! 죽었어!
와, 우리 돌, 진짜, 인성이.
나갈게요, 나갈게요. <laughs> 갈게요.
나간다고? 아.
<laughs>
이거 왜 죽어?
아, 처음 뵙겠습니다.
이거 왜 죽어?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 처음
안녕하세요.
아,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이게 왜 죽어?
안녕하세요. 빡겜도 즐겜으로 만들어버리는 대휘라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이게 왜 죽어?